여러분, 네일그랜마를 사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 보여줄 것은?
플라워 아트를 보여드릴 거예요. 지난주에는 정말 수채화 맛배기였고요.
맛배기.
네. <laughs> 오늘은 플라워를 약간 그라데이션 기법을 이용해서 색감을 표현하면서 디자인을 잡는 것까지 보여드릴 거예요.
<laughs> 아, 정말 예쁘다. 이 손에 하면 뭐 그냥 봄바람 살랑살랑인데?
네. 네, 이렇게 보면 되게 고퀄리티 아트처럼 보이잖아요. 되게 어려워 보이고.
어렵다고 하더라고.
그런데 오늘 영상을 보시면 정말 쉽구나, 나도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네.
실용적인 수채화 플라워 아트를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팁에다가 시럽 컬러의 화이트를 바를 거예요.
이번 아트도 시럽 컬러를 두 번 도포하는 거야?
네, 두 번 도포하고 할 거예요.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취향에 따라 한 번만 하셔도 되고요. 꼭 흰색이 아니어도 되고 누드톤 컬러여도 돼요.
오, 그 색깔도 너무너무 예쁘다.
네, 요런 아이들 발라놓고 하셔도 충분히 예뻐요.
아, 정말 예쁘겠다.
네, 사실 제 손톱은 위쪽은 누드톤 컬러고 아래쪽은 흰색 컬러예요.
아, 두 가지 색깔을 쓴 거구나.
네, 그래서 누드톤 위에 이렇게 올라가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예뻐요. 오늘은 흰색을 깔고 보여드릴게요.
네.
one coat하고 삼십 초 큐어를 할게요.
네. 네.
two coat 들어갈게요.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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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경화할게요.
차 파는 사람이라 잘 바르네. 자, 이제 도화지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바를까요?
네, 스무디 탑젤로 이제 도화지를 만들어야죠. 경화는 삼십 초만 할게요.
네.
네, 이렇게 도화지가 만들어졌고요. 이제 채색을 들어갈 건데요.
네.
먼저 구도를 생각을 해야 돼요. 이 아트를 보면요. 대체로 이렇게 삼각형 또는 이렇게 삼각형이에요. 그러니까 균형 있게 잡으려면 삼각형을 생각하시면서 꽃을 모양을 잡으시면 돼요.
그 역삼각형이든 정삼각형이든 직삼각형이든 여하간 삼각형.
네, 삼각형 구도를 생각하면서 꽃 망울을 그릴 거예요. 봄이니까 오렌지랑 핑크 계열로 꽃을 한번 그려볼게요. 먼저 핑크색부터 색깔은 이렇게 조금 덜고 클린저로 또 농도를 조절할 거고요.
어, 정말 묽게 조절을 한다.
네, 찍어보고 너무 연하면 칼라를 조금 더 첨가하시면 되고 너무 짙으면 클린저를 조금 더 첨가하시면 돼요.
근데 이 수채화의 메인 재료는 젤과 클렌저라고 생각하면 될까?
네, 그렇죠. 그 두 개가 없으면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스무디 탑도를 삼각, 네, 이것도 너무 쉽죠?
그냥 툭툭 찍어주는 거야. 일단은 쉬운데?
<laughs> 일단은 너무 쉽죠?
<laughs>
계속 쉬울 거예요. 이렇게 구도만 잡는다 생각하고 부담 없이 꽃의 위치를 잡아주는 거예요. 위치를 하나 잡고 한 컬러로 하면 조금 재미가 없으니까요. 이번에는 오렌지색으로 믹스를 해서 농도를 조절하고 위치를 이렇게 잡을게요.
네.
경화하지 않은 상태에서 조금 더 진한 색을 올릴 건데요.
아.
이번에는 조금 더 짙은, 네, 짙은 색을 네, 또 클렌저에 믹스를 해서 아까 찍어놓은 핑크색 위에다가 밑에 부분에만 살짝 찍어요.
아, 진한 핑크색. 거의 마젠타 색깔이네. 어. 아, 싹 번지는구나, 지금.
요것도 네, 모양은 크게 생각을 할 필요가 없어요.
음.
저희가 또 풀어줄 거거든요. 네, 그래서 보면 마음대로잖아요, 모양이.
그럼 마음대로네.
네.
그냥 연한 핑크색 위에 진한 핑크색을 찍었을 뿐.
네, 얘도 꽃이지만 느낌을 살리는 기법이기 때문에 모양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아.
네, 그리고 조금 더 짙은 오렌지색을 소량 팔레트에 덜어놓고
정말 젤을 얼마 안 쓴다. 엄청 절약되는 거 아니야, 이거?
네. 네. <laughs>
단가가 너무 약하게 먹히는데?
하지만 네, 저희는 기술로 충분히 네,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보면 색깔 차이가 지금 많이 나잖아요.
하지만 기술이 들어갑니다. <gasps> 아우, 너무 예쁘다. 음, 감성적이야. 어, 나는걸?
요거를 이제 자연스럽게 풀어줄 거예요. 브러쉬를 살짝 세척해서 브러쉬에 있는 클렌저를 모두 빼요.
네.
젤을 너무 깨끗하게 닦아낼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이렇게 톡톡톡톡톡톡 브러쉬에 묻은 젤.
어, 오. 경계가 딱 없으니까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이 됐어.
네, 그렇죠.
음.
톡톡톡톡톡톡 경계를 그냥 풀어주는 거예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와, 진짜 예쁘다.
그냥 꽃잎 한 장 한 장 같죠?
아, 정말. 점점 그라데이션 된 그냥 꽃잎 한 장이 나타났네.
네, 그러면서 수채화 느낌도 그대로 살아있고 또 브러쉬에 젤을 닦아내고
크, 예뻐, 예뻐. 이제 핑크를 풀어줍니다.
네,
아, 일부러 뭐 엄청 풀으려고 애쓸 것도 없을 것 같은데.
네, 그냥 살짝 쓸어주기만 하면 돼요. 자연스럽게 얘네들이 섞이면서 그라데이션 돼요.
예쁘다.
봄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나죠?
아, 정말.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됐어요.
네, 지금 노란 꽃잎, 핑크 꽃잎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경화를 할 건데요. 가볍게 오 초 정도만 하셔도 되고요. 불안하신 분들은 십오 초 정도 해주세요.
네.
이제는 잎과 줄기를 그릴 건데 아무래도 라인이 가늘고 길다 보니까 이렇게 긴 롱라이너 브러쉬를 활용할 거고요. 젤의 양을 좀 조절을 해야 돼서 통을 꺼냈어요.
아, 네네.
네, 그래서 브러쉬에 충분히 젤을 묻히고 양을 조절하시고요.
네.
라인을 일직선으로 그리면 굉장히 자연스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꽃이 이렇게 흘러가는 모양이잖아요.
아, 흐르는 대로.
네, 그래서 이렇게 커브식으로 준다는 생각으로 줄기를 그릴 거예요.
음. 네.
강박관념 갖고 얘를 끝까지 이렇게 끌고 가야 돼 이런 생각 안 하셔도 되고 편안하게 그려지는 데까지만 그리시면 돼요.
아, 네. 점점 꽃이 되니까 너무 신기하고 재밌다.
재밌죠? 그리고 되게 쉬우니까 부담 없이 다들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손님들도 자기 손톱 위에 꽃다발이 막 만들어지니까 재밌을 것 같아.
그렇죠. 이렇게 몇 개 그리고 나면 이제 네, 네, 줄기가 완성이 됐고 얘도 경화를 십오 초 할게요.
아, 됐네, 됐네. 이미 끝났어요. 네.
이제 잎을 그려야 되잖아요.
네.
보통 초록색을 느낌대로 골라서 쓸 거거든요.
네.
먼저 연한 색부터, 연한 색, 연두색을 또 소량 또 클렌저에 믹스를 해서 얘도 그냥 쿵 그냥 찍으시면 돼요.
오. <laughs>
우리 저번에 했던 것처럼
어, 지난주에 했던 것처럼 쿵쿵 찍는구나.
네, 그냥 찍기만 하면 수채화 느낌이 나요.
아, 너무 예쁘다. 다들 도전인데?
그렇죠. 쉬우니깐요.
음, 여러분 통젤과 젤 클렌저만 있으면 도전 가능하십니다.
한 컬러로만 하면 또 심심하니까
그렇죠. 그라데이션이 될 또 조금 진한 게 필요하겠네요.
줄기 그렸던 컬러로 잎을 한 가지 더 할게요.
네, 정말 재밌다.
네일은 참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할수록 재밌는 거.
<laughs> 할수록 재밌는 것 같아요.
수채화라서 막 겹쳐도 예쁘고 정말 너무 예쁘다.
네. 이렇게 이미 끝이 났어요.
여리여리합니다. 여성 여성입니다.
얘도 짧게 경화 한번 할게요.
네. 와, 진짜 예쁘다.
네. 네, 아트는 벌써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어요. 묽은 제형의 클리어 젤로 아트를 한번 보호할 거예요.
네, 꽃잎이 너무 예뻐.
너무 예쁘죠?
음, 여리여리한 게 너무 예뻐.
그냥 나는 봄 이렇게 써있지 않나요?
음, 나는 여자야.
<laughs> 네,
<laughs> 이렇게.
이렇게 베이직, 네, 얇은 클리어 젤을 도포를 하고 이렇게 마무리를 하셔도 되지만 약간 블링 블링함을 추가하려고요.
나는 네일 아트 했어. <laughs> 네. 아, 여기저기 탁탁 집어넣으려고.
네. 네, 이게 햇빛에 반사됐을 때 살짝살짝 빛날 수 있도록
아, 네. 오, 예쁘다.
이렇게 두 가지 정도 빛깔을 준비했고요.
글리터가 약간 난사 글리터인가 봐.
네, 좀 자유롭게 난사된 글리터거든요. 입자가 일정하지 않고 난사된 아이라서 너무 많이 하면 아트가 죽을 수 있으니까.
정말 최소한만 써야겠다.
네, 또 다른 빛깔.
오. 절제된 아름다움입니다.
네,
그래, 꽃 자체가 여리여리해서 글리터도 많이 쓰면 안 되겠어.
네, 글리터가 너무 화려해지면 안 돼요. 한 요 정도만 올려도 될 것 같아요.
음, 네.
경화할게요. 삼십 초 경화할게요.
네.
경화한 상태에서 글리터가 올라갔으니까 얇은 클리어 젤 한 번 더 도포할게요.
자, 이제는 글리터를 보호합시다.
경화할게요. 이 상태에서 이제 시술하시는 선생님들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레터링을 쓰거나 붙여주셔도 되고요.
음.
top 마무리 다 한 이후에 지난번처럼 위에다 올리셔도 되고요.
음.
무광으로 하셔도 되고 이렇게 유광으로 하셔도 돼요.
네.
근데 오늘은 글리터가 들어갔잖아요.
네.
그러니까 유광으로 마무리를 할게요.
아, 네. 미경화가 안 남는 hard top gel을 바르겠습니다.
네.
어, 너무 예쁘다.
top 마무리 할게요. 일 분 경화할게요. 네, 이렇게 아트가 완성이 되었어요.
오늘 보여준 아트는 유광으로 마무리를 했고, 지혜가 가져온 아트는 무광이란 말이지.
무광이요. 네.
그래서 마무리를 무광 top gel을 하느냐 유광 top gel을 하느냐에 따라서 분위기가 너무 많이 틀립니다.
그렇죠. 무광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유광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요즘 젊은 분들은 무광을 많이 좋아하세요.
아, 그래.
네, 그래서 무광 원하시면 무광으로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너무 예뻐서 어떡하지?
네, 예쁘죠?
원피스 입어야 될 것 같아. <laughs> 자, 여러분들 연습도 많이 하셔서 또 인스타에 올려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지혜야, 이렇게 나와줘서 너무 감사해.
아, 아닙니다.
이렇게 <laughs> 연속으로 이 주 동안 수채화 아트를 보여줘서 너무 고맙고, 또 지혜 원장님은요, 샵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려워 보이는 아트를 이렇게 쉽게 우리들에게 풀어주는 능력이 있는 능력자였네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